이임재 이분의 수상한 행적은 미스테리 수준이에요. 참사를 고의로 방치한 거 아닌가? 지금까지 언론에 드러난 상황 보면 업무상 과실치사죠. 이거는 과실치사를 넘어 참사 방조, 구경꾼, 살인방조, 세월호 선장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휴대폰 압수수색했습니까?
네, 그렇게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체포해야 됩니다. 체포. 이렇게 난리 났다, 압사당한다, 대형사고 일보 직전이다. 이런 이 신고가 들어오는데 이 신고를 무시한 거는 이거는요. 참사 방조입니다. 사고 발생 후에 서울청장, 이게 사고 발생이 10시 15분입니다. 서울청장은 첫 번째 보고받은 게 11시 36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11시 36분이면 이 언론에 수십 명이 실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는 시점이에요. 용산서장은 1시간 20분 동안 뭐하고 서울청장한테 11시 36분에 보고를 하죠? 이거에 대해서 이게 제정신입니까? 제정신입니까? 서울청장 제정신이라고 생각합니까? 용산서장? 이게 고의죠. 고의 아닙니까? 여기다가 심지어 거짓, 이 상황 보고서까지 자기가 10시 20분에 지시를 했다 그래서 거짓말한 거예요? MBC 보도 한번 보세요.
헬로윈데이에 많은 사람이 서울 이태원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경찰도 혹시 모를 사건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기존보다 경비 병력을 늘려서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용산서장은 이미 이 행사에 대한 대비, 예측, 대처, 숙지하고 파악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거를 MBC가 지금 증거를 갖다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수수방관하고 이랬느냐? 이거에 대해서는요, 정말 바보 아니면 고의라고 생각합니다. 더더욱 미스테리는요, 10월 26일 날짜라요. 이게 용산서의 치안센터에서 이렇게 지금 보고를 합니다. 이태원 지하철역 승하차 인원이 1.5배 이상 증가, 곳곳에 인파가 운집하여 무질서와 사건 사고 빈발할 거다. 이런 예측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태원 해밀턴 호텔에서 많은 인파로 보행자 도로 혼잡 사고 발생 우려라고 적시된 문건까지 만들었어요. 이거 왜 묵살하고 무시했습니까? 이해가 됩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 오늘 밝혀진 건데 이거 삭제 지시했답니다.
삭제, 네.
이거는 범죄 은닉이고 증거인멸이고 긴급 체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삭제 지시한 거?
삭제 지시는 제가 보고받기로는 아마 해당 정보과장이 지시를 했다고 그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정보과장 체포했습니까?
네.
체포하십시오. 긴급 체포해야 됩니다.